안녕하십니까.
어, 그거는 좋네. 살아나네, 악마 살아나.
야야, 시즌 끝날 때 되면 삼만 맞춰져 있다 이거.
그제?
야, 그게 다 자기 에버리지야.
자기 다 올라간다, 자기 자리 다.
야, 자기 에버리지 어디 가나?
다리 떨어지는 게 늦어. 아, 씨. 아, 씨.
아. 아, 아니, 아니, 아니야.
그래, 조금 있다가
예.
마크넘버 사 번 나오려고 그래. 마크넘버 사 번 나오려고 그래.
예?
마크넘버 사 번 나오려고 그래.
사 번.
백넘버 사 번, 동욱이. 예.
또 가려고 그래.
또 갈랑.
넘어와, 여기.
동욱아. 동욱아. 티.
태핑 많이.
아, 나 이런 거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해. 누군가의 이렇게 고통이 나한테 왜 이렇게 기쁨이냐.
그래갖고 장사 어떻게 하냐?
그래갖고 장사 어떻게 하나?
그렇게
그렇게.
트니까 안 된다, 이게 막 바로 내리라고. 바로 와. 또 올리라고 그래. 너는 문자만 호, 홈런 타자만 해놔.
잘 못했어요.
어? 문자 보낼 때만 홈,
문자 보낼 때만 홈런 타자 하라고. 문자도 해? 와, 대박이네. 와.
감독님한테 저 홈런 타자입니다.
와.
계약됐나요?
와. 잡힐만 하네.
앞으로 삼진 타자로 문자 보내.
앞으로 삼진 타자라 문자 보내라. 저기 저쪽에 빨리 그거 다 봐. 빨리 빨리.
올라.
빨리 빨리. 테이프 끊기면 안 돼.
또 이리 가려고.
그거 있는 거 다 갖고 오면 되겠다.
그렇게 여기 가라. 그대로 나와.
볼 많다 이제 부자. 볼 많다 이제 부자. 됐다.
아, 죄송합니다, 감독님. 아.
쳐, 쳐, 쳐.
쳐, 쳐.
안 한다.
아니 괜찮아 괜찮아. 나는 예전에 감독님이 갈비뼈 부러뜨린 적도 있어.
어.
오케이.
힘 빼고 하라고.
힘 빼고 하라.